자, 안녕하십니까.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만나는 것도 많이 드시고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집에 잠깐 와가지고 노안 극복 프로젝트 2탄으로, 이게 원래 제가 이제 1탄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이렇게 머리에 쓰는 거죠. 이제 헤드형. 이거는 이제 제 영상 여기 보시면은 있거든요. 자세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거를 이때까지 계속 썼었거든요. 이게 잘 보입니다. 잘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렌즈도 배율 따라서 여러 개 들어있고, 뭐 괜찮습니다. 이것도 뭐 쓰고 하면 전혀 잘 보이는데, 작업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게 이제 안경 쓰신 분들도 위에다 바로 써도 되거든요. 안경하고 전혀 간섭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러모로 이게 좋은데, 이게 한 가지 그 단점이 뭐냐면, 단점이라고 말하기도 그런데, 그 집에서 그냥 막 뒹굴뒹굴 하다가 작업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사무실 같은데 작업실이나 이런, 또 이제 작업을 끝내고 다른 데를 어디 가야 된다든지 하면 이걸 쓰면 <laughs> 어떻게 되냐면 머리가 좀 찌그러집니다. 아, 머리가 아니고 머리카락이. 이게 이제 머리카락을 이 부분이 이제 떡 쓰게 되면 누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머리가 떡지는 거죠, 한마디로. 이 뒤쪽하고 오래 쓰고 있으면, 그 하이바 오래 쓰고 있으면 이제 머리 떡지는 것처럼. 그래서 이게 그게 딱 한 가지 단점이거든요. 이 작업을 하다가 어디 또 뭐 어디 누굴 만나러 가야 된다든지 하면 이게 머리가 찌그러져 있으면 그렇죠. 그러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가게에서 이제 그 일을 하면서도 작업을 한 번씩 하거든요. 그걸 안 보여서 이걸 쓰게 되면 이제 머리가 자꾸 찌그러져 가지고 아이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이게 집에서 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그래서 한 개를 더 구매했습니다. 안경형으로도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 짜잔. 이 같은 경우는 저 앞에 요 앞에 달린 렌즈가 똑같죠? 거의 생긴 거. 근데 안경으로 쓸 수 있게 됐다는 거, 그 차이거든요. 이것도 지금 써보니까 잘 보입니다. 이것도 뭐 작업하는데 엄청 잘 보이거든요. 대신에 이거는 이제 안경 쓰신 분들은 안 되죠. 근데 안경 위에 또 이렇게 쓰면, 저도 지금 안경을 쓰고 있거든요. 보통 때는 렌즈를 끼는데 안경 위에 이렇게 걸치도 되긴 됩니다. 써집니다. 대충 걸쳐지거든요. 완전히 안 되는 건 아닌데 안경을 두 개나 쓰고 있으면 너무 무겁죠, 이게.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안경을 쓴 상태에서는 조금 잠깐 잠깐씩 보는 거는 괜찮은데 장시간 하고 있는 거는 조금 이게 무리가 있겠더라고요. 이 안경 두 개를 걸치고 있는다는 게 이거 좀 부담스럽거든요, 이거. 근데 안경 안 끼신 분들은 노안 가까운 거 잘 안 보이고 하시면 요거 괜찮습니다. 안경 머리도 안 찌그러지고 그냥 썼다가 이게 어떻게 보이는지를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양쪽으로 초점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한쪽으로는 이게 안 맞거든요. 하여튼 이런 걸 뭐 다 알고 계신데 이걸 사가지고 아 저기 제대로 보이겠나 이런 생각으로 혹시 구입을 망설이고 있다든가 하시는 분들은 구입하셔도 됩니다. 제가 다 이거 써보니까 엄청나게 잘 보입니다. 선명하게 보이고, 이제 노안이 오면 가까운 게 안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막 가까이 안경 쓰신 분들은 안경을 들고 이렇게 가까이 막 이렇게 보고 이러는데 요거 끼시면 충분히 작업 다 됩니다. 손톱이 이따마시 보이거든요. 손톱 깎을 때도 손톱도 잘 안 보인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거 끼고 손톱 깎으면 아주 정밀하게 손톱 자를 수 있습니다. 요것도 샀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게에서 작업하려고 이걸 샀거든요. 가게에 제가 밖에 나갈 때는 이제 렌즈를 끼니까 안경하고 상관없이 지금 렌즈를 껴도 이제 노안이 오면 멀리 거는 잘 보이거든요. 제가 지금 눈이 상당히 나쁘거든요. 눈 때문에 군대도 빵이 갔는데 마이너스 지금 8.5입니다. 양쪽 다 엄청나게 나쁘죠. 렌즈 벗으면 안 보입니다. 사리분간도 안 되고 그 마이너스 8.5가 어느 정도 도수인지를 감이 안 오죠. 이게 너무 나빠가지고. 콘택트 렌즈를 끼면 거의 1.2 정상 시력까지 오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노안이 오면 이제 가까운 게 안 보이죠. 이게 초점이 안 맞습니다. 앞에 있는 게 자세하게 보기가 힘들거든요. 보통 <laughs> 40 넘어가고 40 중반줄 들어가면 이제 그 현상들이 싹 오죠. 전부 다. 나는 그런 거 없는데 뭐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분명히 옵니다. 100%. 그래서 이제 가게에서 작업할 때 이제 이 저걸 헤드형 이걸 쓰니까 자꾸 머리가 찌그러져 가지고 머리카락이 떡지는 게 생겨 가지고 장사를 계속 해야 되는데 이제 좀 불편해서 이걸 샀거든요. 이것도 잘 보입니다. 옥션에 다 있습니다. 확대경 치시면은 다 나옵니다. 가격은 뭐 다 만 원대니까 그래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니까 뭐 가격은 그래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10,000원, 13,000원, 뭐 비싸봐야 15,000원 이렇거든요. 요걸 샀다가 아 이걸 먼저 안 샀구나. 그 다음에 이제 아 머리에 쓰고 안경 쓰고 막 다 귀찮다 나는. 글치는 것도 귀찮고 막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했습니다. 제가. 짜잔! 이런 게 있거든요. 또 이 무슨 돋보기를 내가 지금 몇 개나 샀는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거거든요. 딱 책상에 집어서 딱 거치해 놓고 이렇게 고정된 상태로, 아이씨, 거꾸로 뭐 이렇게 고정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앞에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이것도 상당히 잘 보입니다. 그리고 이게 직경이 커가지고 그냥 쓰기 억수 편하거든요. 그렇겠죠. 그리고 옆에 요거 탁 하면 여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LED가 들어오는데 이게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이거 켜면 훤하게 보입니다. 이거. 아니 좀 보이네.
무슨 밝습니다 이거. 근데 배터리를 넣는 거라서 배터리 3개 들어가거든요. 이게 뭐 오래 갈란가는 모르겠는데 LED 같은 경우는 전력을 많이 안 먹어서 아마 오래 갈 겁니다. 생각보다. 제가 캐보고 해봤는데 생각보다 이 불도 상당히 밝습니다. 이게 실데없이 달아놓은 게 아니고 실제 보면 은가와 캔가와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뭐 머리에 쓰는 것도 귀찮고 뭐 안경도 귀찮다 하시는 분은 이게 딱입니다. 이거 딱 거치시켜 놓고 이렇게 앞쪽에서 이렇게 작업하면, 그러니까 이 돋보기에 눈을 좀 가까이 대고 물체를 약간 뒤로 빼야 됩니다. 이게 물체 쪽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눈 쪽으로 가까워야 이게 잘 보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쪼매난 것들 뭐 미세한 작업 충분히 될 만큼 잘 보이거든요. 이것도 옥션에 보시면 있습니다. 확대경 치시면 다 있습니다. 이거 아마 이거 한 군데에서 다 팔 겁니다. 그런 것 같거든요. 판매자가 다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노안 와가지고 작업하는데 막 미치겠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요 중에서 하나 선택하셔가지고 자기한테 맞는 거. 하여튼 세 개 다 그 작업하는 데는 상당히 다 잘 보이거든요. 해보시면 그 장단점들이 있으니까요. 자기 그 목적에 맞는 거. 그 사무실에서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게 제일 나을 겁니다. 바로바로 일어날 수 있고 탈부착 안 해도 되고. 근데 이거는 항상 앞쪽에 이제 거치가 돼 있으니까 좀 걸리적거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위에서 카메라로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못 쓰겠더라고요. 이거 유리는 아닙니다. 근데 플라스틱이거든요 다. 근데 생각보다 성능이 좋습니다. 뭐 사셔가지고 그 만 몇천 원 돈값은 충분히 하니까 눈 때문에 좀 불편하신 분들은 하나 요 중에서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사용해 보시면 아마 좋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추석 명절들 잘 보내시고 맛나는 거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